여섯 시 반 첫째 기상, 뒤이어 둘째 기상. 누워있는 엄마 밥 달라고 깨워서 아침은 초간단 참치 비빔밥. 우주복 잠바 바닥에 펼치면 알아서 들어가 누워요. 어린이집 가는 오빠 배웅.
오빠 빠빠이.
집에 와서 바나나 먹어요.
왜? 왜, 왜, 왜? 혀 깨물었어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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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진정하고 마저 먹어요. 엄마 한 입, 아기 한 입. 식탐 많은 둘째. 간식 배불리 먹고 낮잠 잡니다. 잠시 평화로운 놀이 시간. 점심은 수육에 배추국 먹어요. 국물이면 뭐든 좋은 아기.
안녕, 말 안녕했어, 말한테?
마루에게 인사하고 국물도 한 입 건네고 마지막은 역시 드링킹. 엄마 밥 먹는 거 기다리면서 까꿍.
엄마 하나 주세요.
엄마 주기 싫은데 달라고 해서 짜증난 아기. 오빠 데리러 왔어요. 오빠가 반가운 동생. 오빠랑 색칠 공부하고 우유 달라고 해서 우유도 한 잔 마셔요. 우유 먹고 기분 좋아서 개인기도 해주고요.
사랑해요. 이쁜 짓. 이쁜 짓. 뽀뽀.
저녁은 김밥 사줬는데 싫다고 해서 들깨국에 밥 말고 계란 반찬. 귤의 상큼함을 온 얼굴로 표현하는데 동생 주점 못 보는 현실 오빠. 자기 전에 양치하고 둘째가 너무 안 자고 울어서 우유 데워줬어요. 우유 먹고 금방 잠들었어요.